아유, 엄청 돌아다녔더니 또 배가 고파요. <laughs> 근데 여기에 또 훌륭한 맛집이 있대요. 닭갈비. 근데 이 닭갈비집은 제가 알기로는 유명한 스타들이 많이 왔대요. 아, 그럼 내가 안 가면 안 되잖아요. 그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방탄도 왔다 하고 뭐 성유리 씨도 왔다 하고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일단 가봅시다. 뭐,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있네. 자, 안 되겠어. 일단 사인부터 합시다. 사인 주지 마요. 예, 일단 사인부터 합시다. 좋아하는 개그맨 사인 있네. 예? 앵콜킴, 김한배. 어? 와, 되게 유명한 개그맨들인데. 어? 아, 내가 늦었네, 늦었어. 어? 드림, 잣갈비. 얘가 원래 이 머리를 잘 안 채우는데 사인 경쟁으로 인한 내 머리를 채우겠어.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사인 1등이야. 이렇게 하면 1등이야. 신화, BTS, 여기 있네. BTS. 성유리. 어스. 아우, 자시 올라갔구나. 자시 올라갔어. 자시 많이 올라갔어요. 발음이 좀 쉽지 않아요. 잣닭갈비. 응? 잣닭갈비. 잣닭갈비 해보세요.
잣닭갈비.
왜 이렇게 잘하지? 잣닭갈비.
잣닭갈비.
좀 더 빠르게.
잣닭갈비.
좀 더 빠르게.
잣닭갈비.
잘하네, 잣닭갈비. 이 잣닭갈비에 <laughs> 여기 포인트 뭡니까, 여기 포인트.
잣.
다른 음식점이 닭갈비하고 다르게 잣이 올라갔다는 거. 응. 아유, 좋아. 몇 년 하셨어요?
3년이요, 3년.
3년? 이 가게가 3년 됐어요?
네.
근데 3년 됐는데 그 안에 굉장히 유명해졌네. 손님들도 많이 오고. 본인이 생각할 때 이 다른 닭갈비하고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월등해요?
네, 맛있어요. 어머, 연예인 오셨네요. 방탄이랑 성유리도 봤는데, 어머, 진짜 연예인이네, 짱!
이게 무슨 연습을 하고 오신 거예요? 예?
네.
뭐 연습하셨어요?
아니요. 어머, 아니요.
여보?
너무 멋있어요.
아니, 누군데 여기 앉는 거예요?
하.
누구세요?
여기 주인이에요.
주인이에요?
네.
아니, 주인이면 그냥 막 와서 앉아요?
아, 네. 너무 반가워서.
<laughs> 방탄도 보고 성유리도 봤는데
더 멋있어요.
뭐 어떻게 다 익었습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떡만 드시면 돼요.
예. 아, 떡을 먼저 먹어요.
네, 네, 떡은 지금 익어서 떡만 먼저 드세요.
네. 일단 떡을 한번, 예. 떡이 먼저 익어요.
네, 네.
순서가. 그러면, 떡을 딱 잡아보니까 쫀득쫀득하네. 예.
구멍이 뚫려서 맛있어요. 어때요?
좋아요. 떡이 아주 쫀득쫀득하고 좋네요. 예.
네, 구멍이 뚫려서 거기 간입해서 더 훨씬 맛있어요.
아, 가운데 구멍이 뚫어져 있구나.
네, 여기 보세요.
네, 네, 네. 이런 철판이 아주 그냥 큼지막한 데서 익으니까 아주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푹 떠가지고, 네. 아,
치즈도 해드릴게요.
네, 또 뭐 치즈도 올라가요?
그럼,
와, 뭐 니꺼 내꺼 반 가르는 거예요?
네,
<laughs> 이 닭갈비, 특히 이건 양념 싸움 아닙니까? 양념 싸움. 예. 신선한 채소와 신선한 닭, 그건 기본이고, 양념을 어떻게 하느냐, 간을 어떻게 하느냐.
그럼요. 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직접 하죠.
간을?
네. 여기 샐러드도 같이 해서 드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사왔다 올려서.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어우, 치즈. 야, 이 치즈, 와. 응? 어우, 좋아.
어떠신지요?
맛있다, 야.
감사합니다.
<laughs> 가끔은 이제 치즈 닭갈비라고 해가지고 치즈를 너무 싼 걸 쓰는 데가 있어요.
<laughs>
네. 근데 먹어보면 금방 티가 나거든요. 요거는 그래도 적어도 조금 정직한 편입니다. 네. 어우, 야, 이게 뭐야? 막국수요? 막국수. 야, 이거는 편의를 위해서 한 번만 자르겠습니다. 와, 손님이 오면 지금 막 만든다 그래서 막국수래요. 그게 막자가 지금 막자. 자, 이렇게 살얼음도 들어가 있고요. 시원하게 먹으라고. 예. 아, 먹었습니다. 예.
새콤달콤하면서 쫀득쫀득하면서 참기름의 향도 아주 고소하니 좋으네요. 맵지 않고, 뜨겁게 닭갈비 먹다가, 예? 중간에 한 젓가락씩 하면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딱 좋죠. 야, 이게 막국수하고 이제 닭갈비하고 동시에 드시는 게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시원하게 드시면서 뜨끈뜨끈하게 드시고. 아, 볶음밥. 우리 옛날 대학로에 참 이거 뭐 막 공깃밥으로 막. 자, 이번에는 볶음밥입니다. 예. 뚝 떠서. 자, 볶음밥. 정말 한 번 맛있으면 끝까지 맛있네. 예. 이제 볶음밥이 들어가니까 이제 완벽합니다.
오늘 맛있으셨어요?
아, 예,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아, 별로 안 맛있으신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짱나 맛있어요!
맛을, 맛있다는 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맛있다는 말이 질려버렸어, 내가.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자, 건강하시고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진짜 마무리 아주 기가 막히네. 무언가 저 가득 찬 느낌이 들어요. 예, 청평 여울시장 와가지고요. 시장도 많이 들러도 보고, 그리고 또 인심도 많이 확인했습니다. 역시 살아 있습니다. 우리네 인심 살아 있고요. 친절하시고 다양한 물건 싸게 신선하게 좋은 물건도 많이 쇼핑할 수도 있고, 게다가 뭐 마트는 답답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청평 여울시장에 많이 좀 놀러 와 주시고요. 전통시장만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고맙습니다.